소크라테스가 악법도 법이다라는 말을 안 했다는데 그렇다면 왜 우리나라에서만 소크라테스의 말을 준법 정신의 대표적인 사례로 생각하는 걸까요? 왜 그렇게 해석하는 거죠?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악법도 법이다. 이 말은 소크라테스가 죽기 전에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고 독을 먹고 죽은 데서 나온 말입니다. 엄밀히 말하자면 준법 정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신념을 바꾸기만 한다면 살 수 있었는데 자신의 신념을 끝까지 지키기 위해서 소크라테스는 과감히 자신의 목숨을 버린 것이지요. 하지만 이 말은 우리나라에서는 준법 정신의 대표적인 사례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말이 사용된 것은 군사 독재 시절에 나온 것입니다. 군사 독재 시절에 자신들의 통치를 좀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너 자신을 알라 라는 말로 당시에 우리나라에도 유명한 철학자인 소크라테스의 말로 알려지게 된 것이죠. 앞뒤 사정 모두 뚝 잘라버린 채 악법도 법이다 라는 말만 가지고 자신들의 군사 독재 통치의 합당성 주장한 것이죠. 한번 알려진 이 말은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. 소크라테스의 말은 너 자신을 알라와 악법도 법이다. 이 두 가지의 진정한 의미보다는 거두절미하고 겉으로 드러난 말 그대로의 해석을 나타내다 보니 악법도 법이다 라는 말은 준법 정신의 대표적인 사례인 듯 국민들에게 알려지는 것이죠. 아래 기사 참고하세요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